그래, 그거는 좀 자기 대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약에
오늘은 음, 여기 어, 울산 울주 남창 시장에 공연이 있어 갖고 왔다가요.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 근데, 이는 나이가 오면 좋잖아.
어, 여기 옹기종기 동, 동, 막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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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 하러 왔습니다.
훌륭한 친구들이 오면,
뭐, 네,
한 잔
근데
어.
때려보겠습니다.
나는 우리 그냥 정리 받고
짠!
그래서 내 말이.
그래서 그 공이나 이거 되나 공이
아니, 근데, 나는, 우리가, 그 전번에 우리 그, 우리 충분히 이야기했잖아.
와우, 맛있습니다.
했는데,
그것이
관계 성택이가 하는 말이 그러더라고.
안 그러면
음,
아, 그러면 화장실에서 또 갔다 와야 돼.
형님, 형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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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석이
짠.
대차이하고, 형님 대차이 알지요? 대차이하고 막걸리 몇잔 먹으면서 잔돈을 바꿔가지고, 오만 원을 바꿔 줄라고, 줄라고.
<clears throat> 목이 말랐네요.
갚고 없네.
음. 어우, 맛있다.
이 갖고 이거, 어째서, 뭐, 모래장화를 구해야 되겠네.
총각김치.
형님보다, 형님보다 나이가 안 맞는죠? 그러죠. 그것 때문에 형님은, 형님보다는 완전히, 형님은 칠십 같으면, 그만은 구십 대 비거든요. 야, 진짜 비비네. 순둥차가 이게 금방 하다가 보니, 아, 형님 생각이 나가 대차해보고 이야기하니까, 오만 원을 내가지고 바꿔가 있는데, 인간이 어디 갚았는지.
옹기, 종기, 남창시장에 옹기종기.
아, 그래, 뭐, 모래장사 갈게요, 형님.
막걸리 맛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형님, 이야기하이소.
소고기 어디 드릴까요?
여보세요?
소고기요.
조심하십시오.
예.
각설이가 언제 갚았노?
맛있게 드세요.
예.
네.
예. 그리고, 예.
빨간 소고기국, 소고기국, 국, 소고기국하고, 네, 막걸리하고.
옛날에 그 형님 밑에 이제 일하던 그 생각이 나가. 그래, 대차 이야기를 했더만은. 그래가, 언제 갚았는지 생각이. 모레 정말 와가 내줄게요. 형님 이야기하고. 왜,
좀 넣어드릴까?
각설이 그거 갖고, 이거 딱 해놨더만.
어, 갔어.
갚은 거.
오, 시원하다. <clears throat> 시원해.
와따, 오늘 다섯 배 있는데.
예, 예. 이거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김 회장, 이제 요 각설이 갚고, 요, 일로 오이소.
아니야, 국물 맛 한번 봐봐. 국물 맛을 한번 보라고. 먹어달라고.
오늘 이거, 이건, 올 때마다 우리 몇 년 전부터 이거 왔는데 참 잘해주더라고.
아우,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드리고, 아야,
별 말씀을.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
예, 수고하십니다.
와, 소고기국 맛있습니다.
이제 다 모십니다.
소고기국, 빨간 소고기국.
근데 이제, 우리가 성경을 중앙 인사를 해야
아이, 그, 자기 알아서 해. 냄새 하지 말고.
근데 이제, 서울이지 싶어라.
어.
어, 짠 하고 식사하겠습니다.
아, 저, 서울이는 지금 하면 되지, 뭘.
지금 내일 할게요.
여러분
해요, 빨리, 빨리 해.
이제, 내가 이제 서울, 지금 이제, 알겠다.
지금 해요. 하면 되지, 뭐. 자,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면 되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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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녕. 여기까지.
어.
여러분 좋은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
중앙 인사를 해야 되는 거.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